안녕하세요. Azure Lab Service 어, 사용하기 두 번째 시간 Azure Lab Service 만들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zure Lab Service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절차가 있어요. 그 절차를 크게 저는 네 개, 네 단계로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이렇게 네 개 단계. 첫 번째 단계가 이제 Azure 계정을 등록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 Azure 계정을 등록하고 나서 이제 어, Azure 계정을 등록하면 resource group을 만들어야 돼요. Resource group을 만들고 그 다음에 Azure Lab Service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Azure Lab 계정을 만드는 계정 등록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제 그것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lab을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 수-, 실습실을 만들었어요. 그럼 실습실 안에 뭘 집어넣어야 될까요? 네, 컴퓨터를 집어넣어야겠죠. 컴퓨터를 집어넣을 때 내가 중심이 되는 template 컴퓨터를 한 대를 만들고 나중에 홍길동이 이렇게 후 부는 것처럼, 홍길동 맞나요? 이렇게 후 불어서 여러 가지 컴퓨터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클라이언트 컴퓨터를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그래서 template 컴퓨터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홍길동이 머리카락을 뽑아 후 부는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배포하는 겁니다. 배포할 수 있는 그런 배포하는 과정을 거치는 크게 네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한 단계 한 단계 살펴보고요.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요것들을 다시 설명을 드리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Azure Lab Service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것은 굉장히 저는, 어, 이제 이 영상을 찍으면서 녹화를 해뒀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짧게 짧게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은 몇 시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들께서는 충분히 인내심을 가지시고 한 단계 한 단계 따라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그걸 몇 시간짜리를 요약해 가지고 몇 분으로 이렇게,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zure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포탈 점 애저 닷 컴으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계정은, 계정, Azure의 계정은 저는 오피스 삼백육십오의 계정을 한번 이렇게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기관 계정을 이용하시면 무료로 테스트 계정을 사용할 수 있고요. 저는 Azure Student라고 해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계정을 한번 그, 거기다 등록해서 무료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zure Student라고 했으면은 사이트를 선택해서 이동할 수 있고요. 지금 등 구독하기를 선택하면 Azure 등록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고요. 여기서 전화번호를 물어봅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문자를 받아서 이제 전화번호를 확인을 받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등록 페이지가 나타나면은 이름과 전화번호, 그 다음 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비알엔에는 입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Azure, 어, 학생용 Azure는 백 불에 돈을 주고요. 예, 계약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백 불간, 백 불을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Azure Student를 하시면은 이렇게 소프트웨어들도 많은 소프트웨어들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준비됐다고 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Lab Service를 만들어 봐야겠죠. 여기에서 포탈 점 애저 닷 컴에서 이제 새로 만들기에 resource 추가해서 lab이라고 넣으셔도 되고요. 위창에다가 마찬가지입니다. lab이라고 넣으시면은 이렇게 Lab Service가 나옵니다. 자, Lab Service가 나오면은 추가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Lab 계정 추가를 누르시고 Lab 계정 이름은 가능하면은 영문으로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한글로 넣지 마시고요. 영문으로. 오피스 삼백육십오에서도 대부분 제가 Teams에서도 영문으로 넣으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영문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독해 보시면은 학생용 Azure라고 들어있죠. 그 다음 resource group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는데요. 기존에 있다고 하면 resource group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없으면은 resource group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좀 이렇게 알기 쉽게 resource group을 영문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빼먹은 게 있는데 위치 부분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틀렸는데요. 자, 여기서 Shared Image Gallery는요, 나의 이미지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만드는 이 가상 피씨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위해서 그 이미지를 등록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다른 사람, 다른 선생님과 이미지를 공유하지 않는다고 하면 할 필요는 없으십니다. 자, 확인을 누르시고요. 이제 모든 것이 다 됐다고 하면 검토해 보시고, 어, 보니까 위치가 미국 동부로 되어 있네요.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 동부로 되어 있습니다. 좀 문제가 있으니까 그곳을 한국 중부로 이제 클라우드 위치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 중부로 선택해서 검토 및 만들기를 누르셔서 이제 검토해주고 만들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resource group과 Azure Lab Service가 만들어집니다. 먼저 resource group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그 안에 Azure Lab Service가 이제 등록됩니다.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주 인내를 가지시고 이제 기다려 주시면 되겠고요. 자, 만들어지면은 이제 Lab 서비스에 lab을 만들 수 있는 사용자를 등록해야 돼요. 그래서 역, 열, 역할 할당 추가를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lab 작성자가 있습니다. 사용자 이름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ylab이라고 하는 사용자와 그 다음에 또 다른 사용자 두 명이 lab을 만들 수 있는 사용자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저장을 눌러 주시면은 이 사람들은 lab을 작성합니다. 소유자로 권한을 주셔도 되고요. 뭐 필요에 따라서 lab 작성자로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이제 사용 lab 서비스의 사용자도 등록됐고요. 이제 resource group도 만들어졌고 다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Azure Lab Service에 들어가서 추가적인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생각 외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